예, 제가 지금 어제 요거 갈아갖고 이렇게 물 붓고 오니까 예, 물이 누래졌더라고. 그래갖고 제가 지금 물 잘라 버리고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담아 갖고 이제 묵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요거 이제 여기다 집어넣고 짜갖고 이제 앙금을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집어야 되는데. 보여줘야지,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싹. 잘 안되네. 펼쳐져. 됐어요. 이렇게. 맞아. 딱 찍어서 딱 넣었어요. 보이죠? 이렇게 짜갖고 자, 여기 이렇게 짰어요. 녹말을 여기 이제 올리고 제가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래갖고 이제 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묵을 먹으려면 간장을 만들어야 돼요. 간장을 만들려니까 고추 좀 따갖고, 고추 요거 빨간 거 하나 따고, 예, 고추를 따서 이제 양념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제가 뭐 칼도 없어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찢어서, 원래 손맛이 손맛 찢어서 넣고, 풋고추 따서 넣고, 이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넣고, 이거 보이죠? 이렇게 넣고, 또 여기 또 분추가 있어요. 분추, 요거 분추, 이게 분추나 달랭인가 모르겠네. 그럼 분추 이렇게 따갖고, 여기는 뭐 씻을 필요도 없어요. 여기는 저 뭐야, 도로옆도 아니고, 응? 그래서 이렇게 따듬어 갖고 여기 있고, 딱 넣고, 예, 이렇게 했죠. 이제 또 여기 요거 양념을, 간장도 있네. 자, 간장 준비했어요. 간장 딱 준비해 갖고, 예, 딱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딱 준비해 갖고 우리 어머님 먼저 드려야 되니까, 자, 우리 어머니 묵 썼어요. 묵 드시고, 응? 맛 평가해 주세요. 자, 우리 어머님이요, 미인이시죠? 예? 우리 어머니 드시고, 저는 밖에 또 하나 있어요. 하나, 지금 두 개가 나왔어. 두 개가 나왔는데 지금 바깥에서 또 먹어야 돼, 묵. 여러분, 저희 준비돼 있죠? 여기 지금 요건 이제 얼마 안 남은 거고, 여기 하나 더 남았어요. 요건 내가 먹을 거야. 요거, 그러니까 우리 형 줄 건 없네. 예, 지금 여기 지금 덜 굳어 갖고 좀 굳은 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묵을 만드는데 한 이틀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묵을 끓여서 이제 해갖고 이제 얼음에 이제 담아놨어요. 빨리 식으라고. 지금 어느 정도 식었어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어느 정도 식었죠? 예, 보니까, 예, 좀 식었어요. 탄력을 한번 볼게요. 탄력 보이죠? 어우, 이렇게 탄력이 이제 많이 좋아지네. 이거 봐. 아우, 이거 봐. 좋죠? 제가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간장을 또 딱 또 익고 먹어야 되니까 딱 이렇게 익고, 이거 고추가 매울지 안 매울지 모르겠네. 이렇게 딱 이것도 익고, 아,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12시, 지금 한 12시 한 40분 되는데 한번 딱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뭐야, 손가락이 안 들어가네. 잘라보겠습니다. 어우, 진짜 질기네. 어우, 탄력이, 탄력, 아, 좀 덜, 자. 아, 진짜 맛있네. 근데 고추가 있어갖고 매워. 아우, 아, 이거 맛을, 이거를 뭐 얘기할 수가 없네, 정말. 제가 이거를 두들겨서 해갖고 이걸 했는데 쓴맛이 하나도 없네. 그리고 제가 어젯밤에 와갖고 우리 엄마 집에 와갖고 이 물이 이거 황금색으로 변했더라고. 그래서 제가 물을 따르고 또 붓고 세 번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점심때 와갖고 점심 먹으러 와갖고 이렇게 불을 올려갖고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먹으니까 나는 떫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떫어요. 정말 맛있네. 이게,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제가 뭐 유튜브 보고 이렇게 안 해보고 그냥 우리 엄마 행대로 해보니까 우리 엄마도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해갖고 두부를 엄마 집에 오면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해갖고 먹으라고 먹고, 이렇게 과정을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우리 어머니에 대해서 이제 좀 알 것 같네. 제가 들고 한번 먹겠습니다. 제가 이제 카메라를 딱 들고 이제 어지간히 됐어요. 됐으니까 제가 여기다가 간장 좀 붓고 고추도 좀 매우니까 좀 이렇게 붓고, 자, 봐봐요. 자, 지금 여기 좀 얼음에 해갖고 좀 덜 익었는데 지금 뭐 시간상, 이게 묵이 살짝 비싸요. 근데 산에 가서 뭐 싹 주스면 또 짐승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가 요거 주워온 게 한 100알 정도 돼. 100알 정도. 100알 정도인데 요거 묵사발에 두 그릇 나왔어요. 두 그릇.
탄력도 좋고 맛도 끝내주네. 내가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서 우리 엄마 거보다, 저희 우리 엄마 미안하지만 내가 만든 게 더 맛있어. 정말 맛있어. 방에 있는 거 우리 엄마한테 한 사발 드렸는데, 그 우리 형 오면 한번 맛을 보고 어딘 게 더 맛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라 그랬어요. 이것만 먹어도 정심 이걸로 땡이네. 아, 정말 맛있네. 탄력이 얼마나 어? 아유. 우리 어머니도 지금 방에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 하이라이트. 이거 옛날에 엄마가 이렇게 하면 이게 더 맛있었어, 사실. 아우, 매워. 고추가 맵네. 묵누룽지. 묵누룽지. 뭘요? 아, 누룽지. 진짜 맛있어. 자, 이거 이틀 가는 과정에 묵을 완성했어요. 제가 실패할 줄 알았는데 기어코 완성했어. 아우, 지금 고추를 먹었지만 무지 맵네. 그러니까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 뭐 도토리 주워서 한 10개, 20개 뭐 해갖고 한 100개 정도 내 주워갖고 묵사발 2개 나왔어요. 아, 매워. 묵은 맛있는데 고추 매운 걸 따다 였더만은 햇바닥이 막 갈라진 것 같아. 자, 그러면 제가 다 긁어 먹었으니까, 자, 요번에 묵 만들기는 성공입니다. 자, 깡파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